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벤츠 차량 중에서 GLB 차량이 가장 지금 기대가 됐었습니다. 자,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GLA는 조금 비싼 느낌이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에 와있냐? 여기 한강 쪽에 와 있습니다. 잠원지구 쪽 한강공원에 와 있는데 웨이브라는 곳에서 오늘 벤츠 행사가 열립니다. 벤츠 행사 SUV 라인업이 다 구축이 되기 때문에 열리는 행사인데, 일단 오늘 중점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썸네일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제가 GLA, GLB 그리고 GLE 쿠페를 보여드릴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GLB가 가장 기대가 돼요. GLB가 실제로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GLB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고고! 자, 드디어 여기 GLB 차량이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벤츠 차량 중에서 GLB 차량이 가장 지금 기대가 됐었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위장망 쓰여져 있었던 GLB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내부 공간이 차량 사이즈에 비해서 나쁘지 않게 다가온다. 정말 이 차량은 나오면은 정말 대박이다. 그리고 가격대도 제가 대충 올해 초에 좀 들었었는데 6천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에 출시가 될 거라는 이 GLB 차량, 정말 대단하고요. 그다음에 그 옆에는 이제 GLA가 있습니다. GLA. 이번에 풀 체인지 돼서 들어온 GLA인데, 자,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GLA는 조금 비싼 느낌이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220이에요. 220. 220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GLB 같은 경우는 이제 220하고 250 4매틱 차량이 존재하는데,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흰색 컬러, 디자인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패밀리 SUV다운 그런 디자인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약간 GLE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스포티한 그런 감성이 있다고 하면 이 녀석은 정말 패밀리 목적성에 맞는 좀 귀엽고 포근하고 편안한 그런 디자인이 적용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220과 250 4매틱의 차이는 바로 AMG 라인이 적용돼 있냐 안 돼 있냐 차이입니다. 220 같은 경우는 AMG 라인이 적용이 안 돼 있어요. 자, 헤드램프도 상당히 귀엽게 들어오고 있고, 이게 AMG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줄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저렇게 그릴이 저렇게 하나로 들어와요. 250, GLB 250 같은 경우도. 근데 이 녀석은 아주 상당히 아주 두 개 딱 있다 보니까 좀 더 SUV스러운 느낌, G패밀리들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이 범퍼 라인, 이 라인들도 상당히 좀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해놨다. 그러니까 크롬이 좀 과하면 약간 좀 촌스럽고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GLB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롬 라인들이 상당히 좀 더 잘 적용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이제 휠을 보게 되면요, 자, 이 녀석은 이제 그냥 AMG가 아니다 보니까 일반적인 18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고, 250 모델 같은 경우 250 4매틱은 이제 19인치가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휠 디자인은 그냥 일반적인 벤츠 기본적인 휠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전면부에서는 차가 상당히 좀 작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옆에 좀 더 멀리서 보여드리면 차량이 굉장히 이뻐요. 되게 좀 직각미를 좀 더 강조를 한 듯한 그런 느낌. 예전에 GLK가 좀 떠오르는 느낌도 약간 있고요. 이 녀석은 전장 같은 경우는 산타페보다는 짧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휠베이스가 산타페보다도 60mm나 더 길어요. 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GLB 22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4매틱 차량은 아니에요. 전륜구동 차량. 자, 뒤 같은 경우는 약간 좀 SUV스럽다는 느낌보다도 살짝 미니밴 같은 느낌? 그쵸? 그래도 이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페이크 머플러, dual fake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야, 일단은 먼저 뭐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그러니까 트렁크 사이즈가 나쁘지 않게 다가옵니다, 일상생활에서. 근데 그렇게 넓게 다가오지도 않아요. 이 전폭이 좀 좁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이 트렁크 높이 자체가 좀 높습니다. 지면에서 트렁크 바닥까지 높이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사이즈가 막 엄청 커 보이진 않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이 녀석은 오히려 적재 공간보다도 실내 공간성, 승객이 앉았을 때 그 공간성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모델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이런 커버 같은 것도 잘 돼 있고요. 하단에는 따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일단은 이 녀석은 또 전동식 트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닫히는 느낌이 그래도 벤츠 이 삼각별답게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닫힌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자, 실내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벤츠 브랜드답게 이쪽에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트림 자체가 상당히 좀 느낌이 좀 괜찮네요. 맨들맨들하니. 자, 이렇게 있고, 근데 딱 봐도 이게 사이드, 이런 쪽 사이드나 이제 시트를 봤을 때, 시트의 재질까지 봤을 때 솔직히 뭐 당연히 벤츠 엔트리다운 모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벤츠의 특유의 그 시트 형상, 스티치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나쁘지가 않고, 이 가죽 재질 느낌도요, 뭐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쌈마이 나는 약간 인조 가죽 느낌은 안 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녀석은 이제 일반적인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어요. 스티어링 휠. 뭐 그립감은 나쁘지가 않지만 250 4매틱 같은 경우는 D컷이 적용됩니다. D컷. 솔직히 벤츠의 D컷 스티어링 휠이 확실히 이쁜 모습이 있긴 있지만, 근데 이제 D컷이 되면은 열선이 빠져요. 근데 이 녀석은 D컷이 아니기 때문에 열선은 존재합니다. 그 차이가 있고, 10.25인치 디스플레이 클러스터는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A클래스에서 봤었던 우리 그 디자인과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터치 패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있고 컵홀더도 있고요. 인테리어적인 요소, 옵션적인 부분은 뭐 특별하게 스티어링 휠 열선 빼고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250하고 220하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하이패스도 적용이 됩니다. 이 벤츠는 이제 순정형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존재하고요. 더 스피커는 기본적인 그냥 6개 기본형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열 공간은 정말 넓어요. 근데 2열 공간 시트 포지션 좀 높게 다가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트 포지션 좀 높게 다가오지만, 이렇게 아이 카시트를 했어도요, 아이가 카시트에 앉았어도 legroom이 상당히 좋고, 이거는 제가 볼 땐 따로 공식 써있네요. 메르세데스 벤츠 순정 액세서리로 공식 서비스센터나 온라인몰에서 구매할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보더라도 공간이 굉장히 넓죠. 2열 공간이. 이쪽에서 보니까 2열 공간은 확실히 넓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 녀석은 이제 GLB 5인승 모델입니다. 5인승. 가운데도 보면은 저 가운데도 되게 좀 낮아요, 턱이. 그래서 충분히 성인 5명이 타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다가옵니다. 따로 뭐 공조를 조절할 수 없지만 송풍구 방향, 에어컨 송풍구까지 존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고요. 250 4매틱하고 220 같은 경우 차이점은 쉽게 얘기해서 그겁니다. powertrain과 외관적인 부분, 그 부분이 많이 차이가 난다. 그럼 제가 이따가 벤츠 250 4매틱 차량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50 4매틱 AMG예요. 휠은 19인치고, 휠은 19인치 적용되어 있고, 전면부가 이제 좀 다르고요. D컷 스티어링 휠. 근데 이 차량도 이쁘죠? 이쁘기는. 짤막하게 GLE 쿠페 한번 보여드릴게요. GLE 쿠페. 이제 국내에 막 상륙한 모델입니다. 상륙한 모델이고, 이제 2세대죠, 2세대. 1세대에서는 또 상당히 멋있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줬는데, 뭐 2세대 GLE 자체 디자인이 약간 좀 스포티함이 좀 떨어진다라는 말이 있었지만, 그래도 GLE 쿠페에 와서는 또 좀 나름 웅장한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녀석은 이제 400d 모델이고요. 400d 모델. 실내는 이제 보통 이제 GLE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2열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확실히 이제 이런 라인들이 이제 GLE 쿠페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리어 쪽 보게 되면요, GLE 400D라고 엠블럼이 큼지막하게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각 머플러, 듀얼 머플러 팁과 이제 디퓨저까지 좀 더 스포티한 그런 감성을 보여주는데, 차체가 진짜 굉장히 커 보입니다. 진짜. 요번에 나온 이제 BMW X6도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상당히 큰데 얘가 오히려 좀 더 볼륨감? 약간 좀 곡선미를 좀 더 강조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번 BMW X6는 약간 좀 뭐랄까요? 실제로 보면은 되게 직각미를 강조한 남성미가 좀 떠오른다고 하면은, 이번 GLE 2세대 GLE 쿠페 같은 경우는 보다 좀 더 우아한 그런 감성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종은 제가 조만간 시승을 통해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의 마무리는 제 차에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행사에 와서 BMW 제 차량인 BMW G4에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가 조금 그렇지만 일단은 오늘 행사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못 드려서 좀 아쉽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코로나 2.5단계다 보니까 촬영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안 돼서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조만간에 제가 이제 GLB, GLA, GLE 쿠페 차량, 이제 시승 차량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맛보기로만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GLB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GLB가 5인승 모델로 했을 때 트렁크 사이즈도 이렇게 나쁘진 않았지만 일단 2열 공간이 정말 넓다 보니까 2열 공간이 상당히 좋게 다가와서 벤츠에서 엔트리급 SUV에서 2열 공간은 솔직히 좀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도 사실이지만 이번 GLB 같은 경우는 패밀리 SUV로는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 물론 옵션은 국내에 예를 들어서 산타페랑 비교를 했을 때 산타페 풀옵션 모델과 GLB 220 모델을 비교했을 때 금액 차이가 크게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1,000만원 밑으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산타페 가격에서 1,000만원이 안 되는 금액을 좀 더 지불하고 GLB, 벤츠라는 브랜드의 GLB를 만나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꽤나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솔직히 고급스러운 건 없었어요. GLA, GLB 둘 다 고급스러운 부분은 없었지만 GLA 자체, GLA는 전에 나왔던 GLA보다도 확실히 요번에 풀 체인지 돼서 나온 GLA 디자인 자체가 정말 잘 나왔다. 하지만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라는 게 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솔직히 가격대가 너무 비싸다. 더불어서 GLB 같은 경우는 220과 250 4매틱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5400 정도로 다가오는 GLB 220 모델은 벤츠에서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게 또 다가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추후에도 GLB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과 그 다음에 이제 AMG 모델 그리고 7인승 모델까지도 국내 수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GLB라는 자체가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 토이브로TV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많은 걸 담아드렸어야 되는데 행사 시간도 굉장히 짧았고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행사가 굉장히 좀 축소돼서 열렸던 행사다 보니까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GLB, GLA, GLE 쿠페 이렇게 좀 간략하게라도 빠르게 알려드렸다는 것만으로도 좀 만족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